예, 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32강전 제3경기 네스트PC 대 람쥐썬더, 람쥐썬더 대 네스트PC. 저는 진행자 달걀모자입니다. 자, 66번 국도에서 펼쳐지는 32강전 경기 시작하죠. 아이고. 자, 일단은 이 맵 같은 경우에는 후속 맵이 되겠죠. 처음부터 후속 맵이고요. 일단은 여기에서는 일단은 첫 번째로 요 관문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한 타임 이제 교전이 벌어지고, 요 2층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상당히 치열한 교전이 치어지고, 요 위치를 또 벗어나면은 또 다음 위치에서 또 건물이 많아가지고 요 위치에서 얼마만큼 활약을 펼치느냐에 따라서
이제부터 죽여볼까?
또 많은 교전이 일어나는 맵이기도 하고, 좀 애매한 맵이기도 해요. 자, 일단 픽을 보자면은 네스트PC 수비팀에서는 자, 위도우하고 솔저를 바탕으로 한 조금 이제 로그호그까지, 그리고 람쥐썬더 팀에서는 라인하르트를 뺀 로드호그 자리야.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오, 이거 독특한 팀입니다. 독특한 픽인데, 아, 역시 자리야 대신 라인하르트로, 라인하르트가 없으면 조금 애매하죠. 일단은 양쪽에 위도우메이커가 있기 때문에 위도우메이커끼리의 싸움, 그리고 겐지와 로드호그끼리의 싸움, 또 겐지와 맥크리의 싸움이 될 것 같대요. 자, 일단은 람쥐썬더 팀이
침착해.
초바탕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고, 네스트PC 팀이 조금 이제 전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야, 일단은 자바가 여기서 왜 뜨냐. 아무튼 예, 라인하르트끼리 붙었고요. 일단은 잡기가 힘들다. 선돌진으로 해가지고 이제 네스트PC 팀이 일단은 라인하르트 먼저 끌어먹고요. 하지만 라인하르트 여기서 죽나요? 아, 메르시가 붙어서 이제 가까스럽게 살고 있는데 일단은 화물 미는 거에서는 조금 밀렸어요. 화물까지는. 자, 일단은 자, 위도우메이커끼리의 싸움. 지금 일단은 위도우메이커가 잘해야 돼요. 자, 위도우메이커끼리 마주치려고 하는데 아, 딴 데서 방해를 하네. <laughs> 자, 일단은 람쥐썬더 팀이 무난히 지금 밀고 있어요. 일단은 견제가 없이. 여기서 한 타이밍 견제를 하지 않으면은 시간이 조금 유리하게 흘러가죠, 람쥐썬더한테. 자, 여기서 돌격. 자, 돼지 분쇄 썼지만 방패에 막히고요. 아, 궁극기 하나 날려먹네요. 자, 여기서 로드호그가 궁극기로 한 타이밍 막아내려고 했으나 일단 화물은 이미 도착한 상태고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일단은 네스트PC 팀이 조금 일방적으로 밀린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일단은 맥크리가 뒤로 돌아가 있지만 이미 들켰어요. 별다른 활약이 없이 일단은 진행을 하네요.
치료해주세요.
일단은 람쥐썬더 팀 의외로 잘해요. 제 생각에는 아, 네스트PC 팀이 이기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 오, 람쥐썬더 팀이 장난 아니에요. 자, 일단 맥크리 뒤로 돌아가면서 조금 끊어주려고 했으나 별다른 활약을 못하고 이제 옆에서는 또 교전이 펼쳐지는데 일단은 람쥐썬더 팀의 겐지가 새길에서 어그로를 너무 잘 끌어주니까 예, 다른 네스트PC 팀의 다른 영웅들이 예, 화물에 좀 접근을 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계속 움직입시다.
아, 일단은 이렇게 너무 이거 너무 그냥 <laughs> 가져가는데. 아, 일단은 위도우메이커 전진해서 아, 역시 라인하르트는 못 끊어주네요.
탈론의 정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일단은 위도우메이커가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는 가운데 일단 위도우메이커 견제가 없어요 현재. 라인하르트 또 끊어주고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맥크리 옆으로 돌아가지만 아, 여기서 황야의 무법자 그러나 별다른 효과를 못 봤고요. 아, 여기서 용검 뒤로 돌아가서 용검을 썼지만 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용검이 효과가 없었어요. 자, 일단은 루시우의 소리 방벽이 있고 부활이 있으니까 한 타이밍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한 타이밍을 막아야 되는데 일단은 양측의 궁극기가 있는 가운데 일단은 로드호그 궁극기 써주면서 한바탕 밀어주고 있고, 하지만 죽었네요. 일단은 솔저가 전술 조준경이 있는데 아직 안 써주고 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자, 전술 조준경 써주면서 공격을 하지만 앞에 로드호그가 있어가지고 몸빵이 단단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자, 뒤에 오히려 겐지와 메르시가 같이 오면서 조금 이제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아, 겐지가 대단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왔다 갔다. 자, 일단은 화물을 이렇게 손쉽게 가져가네요, 람쥐썬더 팀. 아, 조금 아쉽다고 한다면은 좀 네스트PC 팀이 제가 알기로는 조금 괜찮은 팀인데, 아, 이거 너무 일방적으로 밀렸어요. 또 그리고 람쥐썬더 팀의 위도우메이커가 제가 화면으로 잡지는 않았지만, 아, 이거 킬 뜨는 게 하나하나씩, 어우. 자, 과연 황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황금은 안 됐고요. 아, 일단은 루시우가 MVP를 가져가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경기 또 바꿔서, 아, 이것도 바꾸려면 또, 아우, 한참 걸리는데. 양팀 공수 바꾸고 한번 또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픽이 중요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전진 수비를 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이 맵은. 그래서 요 건물에서 어떻게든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건물을 활용해가지고 막는, 한바탕 이제 여기서 교전이 벌어지고 여기에서 막는 그런 그림이 벌어져야지 조금 이제 괜찮은 그림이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넘어서 그 다음 이제 건물 맵에서 자신들이, 그러니까 공격팀이 그러니까 수비팀이 휘둘리지 않고 여기에서 조금 수비팀이 공격팀을 휘둘려야 되는데, 아까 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공격팀이 수비팀을 휘둘리는 그런 형상이 되어 버려 가지고요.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실행.
아, 조금 아쉽습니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자, 일단 양팀 모두 또 위도우 메이커를 가져가는 가운데 크게 변한 픽은 없고, 일단은 수비팀 람쥐썬더팀에서 자리야, 라인하르트, 그리고 메르시, 루시우를 쓴다는 게 조금 특이점이겠네요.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이러면은 조금 딜이 부족하긴 한데 딜 넣을 만한 캐릭터가 맥크리하고 루시우밖에 없어요. 하지만 수비 입장인 만큼 조금 버티기 위주로 가겠다, 뭐 그렇게 보여주고요.
이제부터 죽여볼까?
일단 네스트PC팀 같은 경우에는 파라, 파라, 메르시, 루시우, 그리고 위도우메이커, 이제 로드호그, 라인하르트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일단은 파라로 어느 정도 견제를 해주면서 하겠지만 일단 위도우메이커를 끊어줘야 파라가 날려면은 위도우메이커를 끊어줘야 되거든요. 일단은 로드호그로 일단은 어느 정도 해주겠다. 밀어붙이는 힘은 로드호그다. 그렇게 해서 로드호그를 이제 가져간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라인하르트하고 로드호그 조합으로 이제 가고 있고요. 일단은 메르시가 파라에 안 붙어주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자, 일단은 라인하르트가 있기 때문에 화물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계속 밀어주고 있죠. 자, 거기에 지금 로드호그가 라인하르트를 계속 노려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돌진. 하지만 조금 무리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라인하르트한테 붙어주면 안 되는데요.
영웅이요.
일단은 오히려 서포터가 라인하르트에 다 붙으면서 라인하르트에 다 죽었어요, 지금. 자, 일단 맥크리 잘라주고 위도우메이커끼리의 싸움에서는 오히려 위도우메이커가 지고 있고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일단 람쥐썬더 팀의 위도우메이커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 선수는 프로급입니다. 예. 방금 부활을 썼는데 제가 잡지를 못했는데, 예, 부활 쓰면서 라인하르트가 살아나면서, 예, 수비에서 조금 이제 라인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네요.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일단은 여기서 라인 유지를 하고, 일단은 대지 분쇄와 파라의 조금 이제 파라 궁이 조금 이제 딜 넣기 뭐 이런 거는 안 되지만 일단은 뒤치기 뭐 이런 거는 막아주는 데는 좋거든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일단은 궁극기 상태는 수비팀 람쥐 썬더 팀이 조금 나은 가운데 맥크리가 계속 뒤로 돌아가서 이제 황해 무법자를 쓰려고 조금 이제 궁각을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람쥐 썬더, 여기서 대지 분쇄 쓰면서 이제 자리야, 여기서 중력장을 안 쓰네요. 자, 일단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여기서 또 맥크리가 황해 무법자를 쓴 것 같은데 제가 또 못 잡았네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여기서 부활을 하면서 맥크리 바로 그냥 전력 인원으로 보충해주고요. 한 명인데 조금 부활 쓰는 건 아깝긴 하지만 바로 전력을 보충을 해서 라인을 유지하겠다, 그런 뜻인 것 같네요. 자, 일단 위도우 메이커가 매우 매서워요 지금.
조심해서 다녀.
자, 일단은 라인 앞에 나오는 거를 해가지고 일단은 계속 끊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뒤로 돌아오는 거하고.
꼼짝 말라고.
일단은 루시우의 소리방벽이 있으니까 한 타이밍은 좀 막아낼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파라의 포화가 들어갔지만 크게 효과가 없었어요. 일단은 위도우메이커를 잘라줬다는 게 조금 크긴 하네요. 자, 여기서 대지 분쇄를 쓰고 막 들어갔지만 라인하르트 끌어주고 여기서 중력장을 썼지만 크게 효과를 보지 못했어요. 아, 여기서 이렇게 조금 람쥐썬더가 한 타이밍 밀릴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일단 자리야하고 루시우가 있지만은 일단 뒤에 팀원들을 기다려야 돼요. 여기서 한 타이밍 밀어내는데 여기서 또 끝까지 밀고 가야 돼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끝까지 밀고 가야지 시간이 애매모호하지 않아요. 여기서 한 타이밍 막히면은 다음 타이밍에 시간이 애매할 수 있어요.
발할라를 향하여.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계속 밀고 가야 돼요. 자, 라인하르트 혼자서 지금 화물을 지키고 있는데 옆치기를 하려고 네스트PC 팀이 옆 지역에 이제 딜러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조금 아쉽죠. 자, 여기서 황해 무법자! 아, 라인하르트 방패가 있어서 황해 무법자를 그냥 일단은 취소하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람쥐썬더 팀이 궁극기가 상태가 매우 좋기 때문에 몇 번이고 막아낼 수 있어요. 지금 잘만 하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일단은 루시우의 소리방벽이 준비되고 이제 자리아의 중력장이 준비된 가운데, 자, 일단은 돌진을 쓰면서 서로의 라인하르트 끊어주려고 했지만 지금 라인하르트끼리 또 돌진을 하면서 일단은 람쥐썬더 팀의 라인하르트가 돌진을 잘못 써서, 네. 자, 일단 중력장과 함께 소리방벽 들어갔지만 중력자탄이 조금 이제 효과를 발휘하기에는 딜러가 부족해요. 맥크리밖에 없기 때문에.
영웅은 죽.
자, 소리방벽이 지금 들어가네요. 여기서 한 타이밍 막아내나요? 일단 추가 시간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네스트PC 팀은 죽으면 안 되고 계속 라인을 유지를 해야 돼요. 화물에 붙어줘야죠. 화물에 붙어줘야죠. 화물에 붙는 인원이 한 명도 없어요. 아, 가까스럽게 라인하르트가 붙어주네요. 자, 일단은 네스트PC팀 영웅이 다 잘린 가운데 라인하르트가 이제 계속 버텨주고 있는데 혼자서는 안 되죠. 자, 빨리 와야 되는데 멀고 멀기만 합니다. 이래서 지금 2라운드까지 람쥐썬더 팀에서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
아, 이때 석양이었죠. 이게 3kill을 가져가면서 3타이밍 막았는데 제가 이때 목저버를 못 잡았네요.
탁월합니다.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죠.
자, 이렇게 해서 람쥐썬더 팀이 32강 가져갑니다.
탁월합니다. 난 표적을 놓치지 않.